예배 준비됐나요? 12월 20일 아동부 예배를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드립니다. 모두 예배드려요. 찬양 부르겠습니다.
모두 예배 드려요. 모두 예배 드려요. 예배 자리에 앉아서 예배해요. 모두 예배 드려요. 모두 찬양 드려요. 예배 자리에 앉아서 찬양해요. 모두 기도드려요.
모두
기도드려요. 모두 기도드려요. 예배 자리에 앉아서 예 기도해요. 모두 말씀 들어요. 모두 말씀 들어요. 예배 자리에 앉아서 귀 기울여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권숙희 부감님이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어 우리를 향한 한없는 사랑을 확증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생각할 때 감사한 마음을 가득 담아 오늘 이 시간 대림절 마지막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저희를 지켜주셔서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고 건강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내 생각과 내 마음대로 살았던 순간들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모두 내려놓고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세요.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주님, 예수님 오심을 기다리며 더욱 기도하며 말씀 읽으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기쁨이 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2020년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것들이 바뀌었습니다. 학교에도 자주 갈 수 없었고 교회에도 여행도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졌고 공부를 하기 위해 새로운 방법을 배워야 했고 스스로 자기관리를 하며 해야 하는 한 해였습니다. 처음엔 곧 끝나겠지 하며 시간을 기다렸다면 지금은 어느 정도 적응하며 잘하고 있습니다. 바쁘고 분주했던 일상에서 여유를 가질 수 있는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성경도 읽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주님을 더 많이 알아가는 한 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반석 위에 세운 믿음 가지고 2020년 마무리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전도사님 말씀 전해주실 때 온 마음 열고 듣게 하시고 말씀대로 행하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봉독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1절에서 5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밖으로 섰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라 하더라. 아멘.
한가 전도사님 나오셔서 노래해요 예수님을 위한 영광의 찬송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 대림절 네 번째 빛으로 오신 주님을 기념하는 촛불을 켰어요. 이제 곧 성탄절이 다가오는데 어떤 마음, 어떤 모습으로 한 주간을 보내셨나요? 전도사님은 여러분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꿈에서 여러분을 만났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혹시 저와 함께 꿈에서 만난 친구 있나요? 비록 학교도 못 가고 교회도 못 가고 친구들도 마음껏 만나지 못하지만 주님은 우리와 늘 함께 계시니까 말씀을 더 가까이 하며 보낸 한 주간이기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올해는 성탄 축하 행사도 비대면으로 한번 해볼까 해요. 여러분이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비록 직접 만나는 만큼은 아니지만 코로나19 3단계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아쉽게 지나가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준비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자, 그럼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지난주부터 우리는 요한 선생님이 쓰신 편지 요한 계시록을 함께 배웠어요. 그런데 요한 선생님은 자신의 생각을 편지로 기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내용을 그대로 편지에 기록하였지요. 즉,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의 내용을 하나씩 밧모섬이라는 작은 바위섬에서 갇혀있는 동안에, 즉 1년 8개월 동안 열심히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을 그대로 기록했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아주 큰 퍼즐의 그 원래의 그림을 보아야 쉽게 맞춰갈 수 있다고 한다면 그 처음과 끝이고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큰 그림을 우리가 미리 요한을 통해서 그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말씀 하나하나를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지난 시간에 우리가 알게 되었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여기에서 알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어요. 요한계시록에 있는 내용들을 보면 환상의 내용으로 가득하기 때문에 그 환상이 실제이기도 하면서 또 한 가지는 아주 많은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 여기 보면 지금 PPT가 좀 작게 보일 수 있으니까 화면 앞으로 가까이 다가와서 한번 보세요. 아, 이 그림은 무엇을 나타내는 것일까요? 바로 엘리베이터예요. 엘리베이터를 보면 화살표에 있는 것을 보세요. 엘리베이터의 층을 나타내겠죠. 1층, 2층, 3층, 4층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4층은 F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왜 그렇게 되어 있죠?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4라는 숫자를 싫어해요. 4는 죽을 사자라고 생각해서 웬만하면 4번, 4층 이런 것들을 잘 안 쓰려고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엘리베이터처럼 진짜 층을 1층, 2층, 3층, 4층은 뭐라고 해요? F층이라고 기록되어 있는 그런 건물들을 종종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일본은 어떨까요? 일본은 엘리베이터를 쭉 올라가 보면 8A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분명 8층까지는 있는데 8A 하고 10층으로 넘어가죠. 그러니까 9층은 9라는 숫자를 별로 안 좋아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서양, 외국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숫자를 좋아할까요? 자, 좋아하는 수와 싫어하는 수가 있을 텐데 좋아하는 수도 있고 싫어하는 수도 있지만 유독 서양에 있는 사람들은 7자를 좋아하죠. 7자는 예를 들면 세계 7대 불가사의 뭐 이런 거 7대라는 말을 쓰잖아요. 또는 일주일은 며칠이죠? 7일. 그리고 무지개의 색깔은 모두 몇 개? 7가지의 색깔이래요. 자, 이런 것은 바로 7이라는 숫자가 완전한 수를 의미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7이라는 숫자는 전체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아주 꽉 찬 수를 말할 때 7이라는 숫자를 사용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7이라는 숫자는 안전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보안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완벽을 의미하기도 하는 숫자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좋은 숫자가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것을 보면 아마도 요한계시록에서 7이라는 수가 완전한 수, 전체를 나타내는 수이기 때문에 그것을 사용했고 또 그것을 서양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 국가들마다 7이라는 숫자를 더 좋게 여기고 많이 사용했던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오늘 이 편지의 내용을 읽으면서 7이라는 숫자를 많이 보게 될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아, 7이라는 숫자는 7개가 실제로 있구나 라는 뜻으로 보기보다는 아, 완벽하구나. 그리고 완전히 꽉 차 있구나 라고 여러분이 생각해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 요한 선생님께서 지난주에 보았던 거 한번 볼까요? 자, 교회가 있었죠. 몇 개의 교회가 있었나요? 7교회. 7교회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교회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우셔서 세운 게 교회이죠. 이 교회도 완전한 수로서 7개의 교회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교회 자체가 완벽하다, 충만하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온전히 세우신 것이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7개의 교회에 편지를 보냈던 것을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요. 이 사도 요한 선생님은 바로 7교회에 직접 편지를 보내기도 했고요. 또 이제 하늘을 쳐다보았더니 하늘에 문이 하나 열리는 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나팔 소리도 들렸어요. 빰빠라밤. 자, 어떤 음성이 들렸을까요? 이리로 들어오너라. 이 뒤에 일어날 일들을 너에게 보여주겠다. <gasps> 와, 엄청나게 울리는 아주 그 위대한 음성을 듣고서 요한 선생님은 성령에 감동되어 하늘 보좌에 앉으신 그곳으로 다가가 보았어요. 그랬더니 그곳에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자, 어떤 모습일지 한번 보세요. 와, 아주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금 면류관을 쓴 24명의 장로들이 그 옆에 쫙 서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곱 영이신 7개의 등불과 네 생물이 그곳에 있다라고 오늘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보좌 앞에는요, 유리 바다와 같았고 수정을 깔아놓은 것처럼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어요. 그리고 밤낮 쉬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전능하신 분 주 하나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다. 또 장차 오실 분이시다. 자, 땅에서는 황제의 박해로 인해서 사람들이 끔찍한 일을 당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로 가득하였어요. 또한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서 그 오른손에 두루마리를 들고 계시는 것을 보았어요. 그것은 안팎으로 글이 적혀 있었고 그리고 일곱인으로 봉해진 특별한 두루마리를 보았답니다. 여기에서도 몇 개의 숫자가 나오고 있죠? 네, 바로 7이라는 숫자가 나오고 있죠.
자, 일곱 인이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크리스마스 실 같은 거 아시죠? 실처럼 뭔가를 봉하고 그곳에 절대로 열지 못하도록 단단히 봉할 때에 인을 했다라고, 인으로 봉했다라고 말해요. 근데 한 개도 아니고 일곱 개로 봉했다는 얘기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철저하고도 완전하게 감춰진 비밀 문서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때 힘센 천사가 외쳤어요. 이 봉인을 떼고 두루마리를 펴기에 합당한 사람이 누구인가? 이렇게 외쳤을 때 아무도, 하늘에도 땅에도 아무도 그것을 펼칠 만한 사람이 없었어요. 그때 요한 선생님이 슬피 울었어요. 왜 울었을까요? 왜냐하면 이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적혀있는 이 봉인된 이 두루마리를 펼쳐야 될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보여줄 사람이 없다면 어떡하지? 그리고 이렇게 끝나게 된다면 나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게 될 텐데? 하고 요한 선생님은 막 울기 시작했어요. 그때 장로들 중에 한 사람이 왜 말했어요. 울지 마십시오. 유다 지파에서 난 사자 곧 다윗의 뿌리가 승리하셨으니 그가 이 일곱 봉인을 떼고 이 두루마리를 펼칠 수 있습니다. 와, 어때요? 여러분, 다윗의 후손이고요. 그리고 죽음을 이기신 분 누구실까요? 네, 예수님이죠. 그때서야 요한은 활짝 웃었어요. 요한 선생님은 그리고 또 보았더니 보세요. 24명의 장로들과 수많은 천사들이 있는 가운데에 무엇이 보였나요? 바로 어린 양이 보였어요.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는 이 어린 양은 일찍이 죽임을 당하신 분 같았어요. 그리고 죄를 대신 지시고 그 죽임을 당하시고 다시 살아나신 분, 누구를 의미할까요? 네, 바로 예수님이시죠. 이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두루마리를 받으셨어요. 그리고 이 두루마리를 반드시 펼칠 것이라는 것을 이 요한 선생님은 알게 되었죠. 자, 그때에 많은 장로들이 그 앞에 무엇을 가지고 왔냐면 바로 거문고와 향, 성도들의 기도가 바로 향을 의미하는데 그 향이 가득 담긴 금대접을 그 어린 양 앞에 내어놓았답니다. 그리고 모두가 함께 찬양을 불렀어요. 뭐라 불렀냐면 보좌에 앉으신 분과 어린 양께서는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영원 무궁토록 무궁토록 받으시옵소서. 이렇게 찬양을 불렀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은요, 여러분이 읽었던 말씀 바로 뒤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다시 말씀을 가지고 왔답니다. 자, 보세요. 여기 보면은 바로 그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았던 그 어린 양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냐면 일곱 뿔을 가지시고 일곱 영의 눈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어린 양의 그 모습 안에도 뭐가 있어요? 완전함과 완벽함과 모든 것을 다 담을 만큼 충만한 모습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진짜 모습이라는 것이죠. 자, 그분이 그 두루마리를 취하고 8절에 보면 장로들이 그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져왔는데 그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고 되어 있어요. 바로 이 두루마리를 펼칠 때에 그 어린 양이신 예수님은 바로 어떻게 하세요? 그 금대접에 기도가 가득 차기를 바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가 말입니다. 그 다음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말씀이 있냐면, 자, 그것을 보면서 많은 장로들과 천사들과 그리고 네 개의 생물들이 함께 찬양을 하는 거예요. 이 PPT가 지금 보이지 않네요. 아까 전도사님이 읽어주었던 말씀이에요. 보좌에 앉으신 분과 어린 양께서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영원 무궁토록 받으시옵소서. 이런 찬양의 내용들이 그 뒤에 이어지고 있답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구를 보고 있나요? 지금 어린 양을 보고 있죠? 이분은 누구라고 기록되어 있나요? 네, 바로 그 보좌에 앉으신 분이 우리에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분을 우리는 이 요한 선생님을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분은 바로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들도 함께 그분께 경배를 드려야 되겠어요. 자, 이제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퀴즈를 내고자 합니다. 바로 어떤 퀴즈냐면 유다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 두루마리 일곱인을 떼실 분은 누구인지 여러분이 한번 정답을 맞춰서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자, 이번 주는 아기 예수님께서 탄생하시는 성탄절이 금요일에 있어요. 비록 우리는 2000년 전 목자들처럼 동방 박사님들처럼 경배하지는 못해요. 그리고 이렇게 코로나19 때문에 비대면으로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죠. 자, 그렇지만 우리 여러분들은 마음으로, 여러분의 몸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경배 드릴 수 있어요. 이번 한 주 동안 더 많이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고 또 찬양하고 경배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시간을 여러분이 꼭 갖게 된다면 여러분에게 우리 선생님들이 특별히 준비한 것들 기대하면서 25일 날 함께 예배 드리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함께 기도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더 많이 생각하며 주님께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들도 요한 선생님처럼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고 환상을 보며 이 땅에 이루실 주님의 구원의 역사를 기대하며 매일매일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아직도 코로나19 바이러스로 고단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모두 회복되고 치유되는 은혜가 있도록 하시고 이러한 고난을 통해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감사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오셨다 찬양 부르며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좋은 소식 있을까? 이보다 더 주님을 버리고 낮고 낮은 이곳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셨다.
이보다 더 좋은 소식 있을까? 이보다 더 기쁜 소식 있을까? 예수님의 탄생을 찬양해 온 세상에 외쳐 예수님이 오셨다. 예수님의 탄생에 온 세상에 외쳐 예수님이 오셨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여러분 광고와 달달 말씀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이죠? 12월의 달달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 8절이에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함께 예배 잘 드린 것 같아요. 자, 함께 같이 외운 친구들은 눈을 감고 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자라 하시더라. 요한계시록 1장 8절 아멘. 우리 친구들 12월 가기 전에 매일 공부하기 전에 한 번씩 읽으면 우리 친구들 달달 말씀 외울 수 있을 거예요. 자, 바로 광고 전해드릴게요. 12월 20일 대림절 넷째 주일 예배 드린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 들으면서 퀴즈 잘 맞추고 있나요? 자, 저번 주 퀴즈 두 문제 나간 것과 오늘 퀴즈 한 개 나갔는데요. 요한계시록 이번 달에 읽으면서 우리 친구들 다음 주까지 선생님께 카톡으로 전해주세요. 그리고 친구들, 우리 12월은 말씀 어디 읽기로 했었죠?
요한 1, 2, 3, 4, 요한계시록을 읽고 있을 텐데 우리 친구들 집에서 말씀 끝까지 읽어주고요. 그리고 올해는 우리가 신약 성경을 읽기로 했어요. 친구들 성경 요한계시록까지 다 읽은 친구들은 빼먹은 성경이 있다면 12월 말까지 열심히 마라톤 뛰듯이 경주해 주세요. 자, 그리고 친구들 우리 25일 금요일 성탄절이죠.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25일 금요일 오전에 영상으로 성탄 축하 예배를 드릴 거예요. 그때도 잊지 말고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리고 기쁜 성탄, 아동부만의 특별한 성탄 축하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우리 친구들 아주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집콕하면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성탄주일날 영상으로 만나길 바라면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